So now you're here again, knocking at my door. A little too late for, I'm sorry for. The lights went out cause you kept cutting the cord. And I started to fade into your gray. See, I finally opened up my eyes, and I saw me coming back to life. That I'd be better without you inside. It's time to be someone I wanna recognize. The future starts right now. I made a reservation, but you never came, so I'm checking out. The fire you stole away, I know one day we'll come back around. The future is now. The future is now. The future is now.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키덜트 팩토리의 플로시입니다. 오늘은 어떤 모형을 제가 질렀냐면 썸네일에서 이미 보셨겠지만 ford gt 헤리티지 버전이에요. Heritage 버전은 제가 진짜 너무너무 갖고 싶었는데 최근에 구한 그런 Heritage 버전들이 몇 가지가 있어요. 일단 먼저 그 Heritage 버전들을 보여드리고 그 다음에 제가 이번에 구매한 Heritage를 공개해 보겠습니다. 뭐 엄청 대단한 건 아니지만 이게 또 박스 까는 그런 느낌적인 느낌이 있잖아요. 대리만족도 있고 박스를 까는 게 진짜 재밌어요. 약간 변태 같긴 한데 뭐 어쩌다 보니 장갑 끼는 에이에스엠알이 돼버렸어요. 에이에스엠알이에요. 그러면 제가 이, 어, 최근에 질렀던 포드 지티들을 먼저 공개해보고 그 다음에 제가 이번에 구매한 이천십팔 버전 Heritage 차량을 공개해보겠습니다. 이 모형 같은 경우에는 미국에서 유에스에이 exclusive로 나왔던 차량들이고 어, 발매했을 때는 아무 생각이 없었어요. 왜냐면 제가 이 포드 지티를 수입할 거라고는 아무 상상도 하지 못했고 그렇기 때문에 진짜 관심 밖이었는데 어, 포드 지티들을 이제 모으던 도중에 진짜로 실제로 ford gt 헤리티지 이천십팔 버전을 수입할 수 있는 기회가 돼가지고 정말 최고였죠. 어쨌든 제 포드 지티들을 한번 자랑을 해보겠습니다. 짜잔! 이거는 이제 blue stripe가 들어가 있는 모형이고 뭐 굉장히 보편적이에요. 네, 굉장히 보편적인 거고 이걸 보시면 사실 뭐 그렇게 막 대단한 건 아니고 gt-spirit이랑 뭐 탑스피드 그리고 마이스토 정도에서 지금 포드 지티를 만들어주고 있는데, 개인적으로 탑스피드는 한번 소장을 해봤는데 베이스랑 고정이 되어 있고 뭔가 gt-spirit만큼 버라이어티하게 나오지 않아서 둘이 약간의 모형 느낌 차이도 있고 해서 저는 지금 gt-spirit만 위주로 모으고 있고, 마이스토 같은 경우에는 diecast나 아니면 오픈되는 gimmick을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꼭 구매할 만한데, 저는 마이, 마이스토 exclusive 버전을 실물로 만나봐도 메리트가 좀 없는 것 같아서 네, 접었습니다. 구매를 하지 않았고 이것만 지금 가지고 있어요. 진짜 예쁘죠? 근데 오픈 gimmick은 없어요. Top view가 진짜 예쁜데 포드 지티는 top view가 예술입니다. 그리고 rear view도 저희 맨즈페스타에서 보셨겠지만 이렇게 뒤에 aero 터널이 예술입니다. 이거를 diecast로 볼 수 있다는 게 진짜 영광이죠. 사실 저는 이렇게 diecast로 대리 만족 중이고, diecast가 좋은 게 세차를 안 해도 돼요. 광택 예술입니다. 아, 깨끗해. 어쨌든 이건 그렇고, 다음으로 공개할 차는 블랙의 실버 스트라이프 버전이고, 이 차량도 gt-spirit이에요. gt-spirit인데 브론즈 휠이 들어가 있는데 되게 멋스럽게 되어 있습니다. 오백사 대 한정판입니다. 그리고 다음으로 보여드릴 거는 짜잔! 이천십칠 헤리티지 버전입니다. 이천십칠 헤리티지는 블랙에 실버 스트라이프로 해가지고 넘버 이 레터링이 들어갔었는데, 이 헤리티지가 인기를 끌면서 헤리티지 시리즈가 나오게 됐어요. 그래가지고 실차로는 이천십칠 헤리티지가 좀 더 구하기 현재는 수월해졌어요. 이천십팔 년도 버전 같은 경우에는 빨간색에 화이트 스트라이프가 들어가고, 그 다음에 이천십구 버전 같은 경우에는 걸프 에디션인데, 걸프는 호불호가 굉장히 강하고 이 black body 포드 GT 같은 경우에는 선호도가 약간 떨어지기 때문에 사실 현재로서는 red의 화이트 스트라이프인 이천십팔 헤리티지가 가장 인기가 많습니다. 근데 뭐 이거는 사실 개인적인 뭐 취향 반영도 되니까 이천십팔 버전은 이렇게 생겼어요. 사실 헤리티지 버전이라고 해서 막 엄청 특별하고 그런 거는 이천십칠 버전에서는 없었고, 카본이 추가되고 이런 거는 옵션으로 선택할 수 있는 사양이라 그러합니다. 멋있네요.
짜잔! 얼마 전에 선주문해서 받았던 이천십구 년 버전 걸프 헤리티지 에디션이에요. 넘버 나인이 되어 있고, 얘는 특이하게 다른 포드 지티들하고는 다르게 이렇게 카본들이 카본이 여기저기 쓰여졌는데 이게 영상으로 표현이 잘 안 되는 것 같아요. 어려운 것 같습니다. 여기 보시면 여기 사이드도 카본이 들어가 있고, 여기, 여기 보시면 사이드 미러에 stay도 카본이 들어가 있어요. 그리고 엔진룸 같은 경우에도 카본, 엔진에도 카본, 그리고 여기 보시면 rear lip도 카본이 들어가 있어요. 완전 예쁘죠? 이 헤리티지 버전은 희한하게 구백구십구 대 한정판이었어요. 그리고 제가 이 헤리티지를 구매했던 이유는 이천십구 헤리티지랑 pairing을 하기 위해서 제가 가지고 있던 포드 지티가 있거든요. 이게 이 세대 포드 지티인데, 네, 헤리티지 에디션이랑 같이 pairing을 할 수 있게 걸프 컬러로 되어 있고, 이건 오토아트 die casting이라서 이렇게 오픈이 자유롭게 됩니다. diecast는 사실 이렇게 오픈되는 gimmick이 그 매력 포인트인데, 조만간 이제 다른, 아, 이거 미개봉이라서 제가 여기 실을 풀어야 엔진룸을 오픈할 수가 있는데 그냥 오픈 안 할게요. 죄송해요. 철사를 풀으면 좀 아깝잖아요. 그래서 요렇게 생겼습니다. 완전 예쁘지 않나요? 이 신형이 구형보다 훨씬 디자인이 얄쌍하게 빠졌고 aerodynamic을 많이 신경 쓴 탓에 진짜 아름답게 디자인이 된 것 같아요. 저희 전시장에 오시면은 제 ford gt 콜렉션을 보실 수 있으니까 네, 전시장에서 곧 만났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걸프들도 이제 치우고, 네, 메인 아이템으로 이제 넘어가야죠. 멀리 멀리 이베이에서 건너왔습니다. 멍청하게 선주문을 못하고 프리미엄을 잔뜩 주고 구매한 제품이에요. 아, 제가 사실 이렇게 resell가에 잘 사오는 호구거든요. 아, 프리미엄을 진짜 너무 많이 쓰고 다니는데 어쨌든 한번 개봉을 해보도록 할게요.
오, 쉣. 박스 뜯는 소리가 잘 녹음되고 있는지 모르겠어요. 나름 에이에스엠알인데. 아, 우리 양키 형들 포장 잘해줬네요. 여기 이렇게 팝콘들을 잔뜩 넣어줬어요. 먹을 수는 없습니다. 흔들리지 않게 이렇게 완충제들을 골판지로 넣어줬고, 비싸게 구매해서 그런가 포장을 굉장히 예쁘게 해줬고, 미개봉 상품에 더욱더 더욱더 좋은 거는 박스가 찌그러지지 않았어요. 이 뇌 귀퉁이가 찌그러지면 상품의 가치가 아무래도 하락을 하니까요. 그런 디테일도 신경을 써줘야 됩니다. 그리고 이, 이 모형은 유에스 공공팔인데 다른 버전들도 이런 code name이 유에스 공공팔이었던 것 같아요. 그 다음에 무슨 뭐 알파벳이 붙었었는데 제가 정확한 거는 영상의 자막으로 표시를 해볼게요. 저는 gt-spirit을 박스를 오프닝 할 때 어떻게 하냐면 상단 쪽 테이프는 웬만하면 뜯지 않아요. 왜냐면 박스가 좀 안 예뻐 보이더라고요, 상단을 오픈해버리면. 그래서 하단 쪽부터 개봉을 합니다. 그리고 테이프 위에다가 그냥 칼집을 낸다는 생각으로 살짝 그어주셔야지 박스에 손상이 없어요. 약간 wrapping할 때랑 비슷하다고 보시면 돼요. 아주 약하게 칼집을 내주시고요.
아, 이거 제품 하나 리뷰하기도 진짜 힘드네요. 이걸 오픈하게 되면 왠지 미국 냄새가 나요. 미국 창고 냄새. 특이하네요. 유에스에이 exclusive라서 그런 것 같아요. 박스는 기존의 gt-spirit들의 뭐 빨간 박스나 검은색 박스랑 다르게 파란색 박스로 왔고요. 한번 개봉을 해보겠습니다. 사실 포드GT 같은 경우에는 기존에 생산되어 있는 양 금형을 가지고서 계속 찍어내는 거라서 이렇게 가격이 비쌀 이유가 없는데 gt-spirit에서 어마어마한 마진을 붙이고 있는 것 같아요. 아, 너무 비싸게 샀어요. 아무리 생각해도. 여기에 보시면 테이프가 이렇게 테이핑이 되어 있는데 위쪽에 지티라고 써있는 부분이 top입니다. 위쪽 부분이고요. 테이프는 또 매우 살살 뜯어줘야 스티로폴 박스에 손상이 없어요. 스티로폴 손상이 가면 사실 중고가에 뭐 큰 타격이 있거나 그런 건 아닌데 왠지 모르는 그런 기분 나쁨 있잖아요. 그런 게 있어서 네, 지금 제 모든 배터리들이 없다고 난리치고 있어요. 지금 보시면 여기에도 테이핑이 되어 있고 테이핑 테이핑이 되어 있는데 이거는 이 테이핑을 reseller가 테이핑을 다시 한 것 같아요. 왜냐면 원래 그냥 구매하면 앞 뒤에만 테이핑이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미개봉이 미개봉이 아닌 것 같습니다. 아니면 중국 공장에서 한번 큐씨하고 다시 재포장 들어간 거고요. 짜잔! 재포장을 한 이유를 알겠네요. 제품이 배송이 올 때 잘 오라고 이렇게 해놨고, 네, 잘 보이나요? 이렇게 해서 왔습니다. 한번 개봉을 해볼게요. 조명이 나갔어요. 배터리가 없대요. 아, 이 볼트를 풀어야 되는데 조명이 배터리가 없다니. 꽁탕하게.
이제 조명이 없으니까 빠르게 풀어볼게요. 한쪽 면을 다 풀어버리면 안 되니까 기울거든요. 레진이 그러면서 기울면서 부스러기를 더욱더 많이 만들어내서 한쪽씩 살살 풀어봅니다. 네, 이렇게 풀어주시고 짜잔! 오백칠십육 대 한정판 포드 GT 헤리티지 버전이에요. 저희가 맨즈 페스타 때 전시했던 차량이랑 동일한 컬러로 구했고, 이천십팔 년도 헤리티지 같은 경우는 이 red의 화이트 스트라이프인데 이게 실물로 보면 정말 예술이거든요. 실차도 예술이었는데 이 녀석도 예술이네요. 그리고 이천십구 헤리티지랑 동일하게 front lip에도 카본이 들어가고요. 그리고 사이드에도, 사이드에도 카본이 들어갔어요. 조명이 꺼졌는데 네, 사이드 그리고 여기 사이드 미러 뒤쪽에 rear diffuser까지 카본이 들어가고 있습니다. 어쨌든 이 포드 GT 헤리티지 버전까지 잘 개봉을 해서 너무 신이 나는데 조만간 제 뒤에 디피를 해놓도록 하겠습니다.
So I'm checking out.
그럼 이만 플로시키덜트팩토리를 마쳐볼게요. 안녕.
I knew one day would come around.
뭐 풀바 이런 거 해야 되나요? 어쨌든 그만하겠습니다.
The future is now.
네, 컷!
The future is now. The future is now.